자, 죽자. 우와, 다 살아있는 거야. 야, 두 개, 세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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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장난 아니야. 그냥 이거 다섯 개. <laughs> 내가 굴러간다. 겁나 많아. 와, 비싼 홍맛이 널렸어. 어, 좋았어. 홍맛이 굴러온다. 바다에서 홍맛이 굴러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 내리는 안면 해변에서 인사하는 봉남입니다. 여기 지금 앞에 띠가 보이죠? 이렇게 태풍급 바람 불고 파도 치면 이렇게 띠가 보이거든요. 여기 줍줍이 가능합니다. 안면 해변에서 줍줍 시작합니다. 근데 비가 또 와. 아이 그냥 아주 그냥 이놈의 비 그냥 미쳤어 미쳤어. 자, 여러분들 줍줍하러 바다로 갑니다. 우와, 진짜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와, 백합이 이만해. 개꿀합니다. 말도 안 돼, 미쳤다. 자, 시작합니다. 야, 이만큼 잡으신 거야? 대단하다. <laughs> 와, 홍맛에 끌고도 못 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그럼 이런 거는 이거 있단 얘기 아니야? 아, 이 꽝이네. 이거 그럼 이건 있다는 거, 아, 이것도 꽝이네. 어디서 많이 익숙한 분이 지금 보이거든요. <laughs> 초보현님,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아, 한 발 늦었어.
한 발 늦었어? 그래도 계속 잡고 있네.
다 잡아보면 또 나 맨날
아, 방금 지금 보니까
나만 맨날 이 모양 이 꼴이야. 씨.
<laughs> 우리 초보예요. 지금 잡고 있는데, 야, 근데 계속 있나 봐요. 야, 이게 뭔가가 있네. 이거 이거 꽝. 아, 대박. 왜 난 꽝이냐? 아, 피조개. 야, 피조개 하나, 피조개 두 개, <laughs> 피조개 두 개, 피조개 세 개. 야, 동주까지. 야, 나 이거 잡으러 온 거야? 아, 대박. 들어갑니다. 아, 나 비싼 조개, 비싼 조개 잡고 싶단 말이야. 뭐 잡으시는 거예요, 어머니? 피조개? 와, 사이즈, 나는 작은 거 잡았는데 어머니 큰 거 잡으시네? 대박인데? 어머니? 인정합니다. 와, <laughs> 사이즈 봐. 와, 이거 어머님이 하나 주셨어. 와, 어머니 사랑해요. 아, 개조개가 떠밀려 온 게 여기도 봐봐. 여기도 하나, 이것도 깨져서 하나. 와, 진짜 개조개가 이게 작아도 여러분들 가져가야 되는 게 뭐냐면 떠밀려온 조개는 죽는데요. 들어갑니다. 아, 진짜 개조개가. 오, 여기 있다, 소라. 오, 잡았다. 야, 소라 하나. 개조개 보고 바로 소라 하나. 개꿀합니다. 원래 이것도 소라가 이렇게 지금 막 그냥 떠밀려 와서 난리 났네. 난리 났다, 소라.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찾기 중에 내가 오늘 찾고 싶었던 개조개. 와, 탱글탱글 개조개를 개꿀합니다. 난리 났구먼. 난리 났어. 내가 원하는 사이즈는 아니지만 얘네들은 데리고 가야 돼. 요거 봐, 요거. 와, 진짜 혀를 내놓고 있는 우리의 개조개. 자, 들어갑니다. 소라가 여러분들 봐봐. 이렇게 집으면 와, 있다. 야, 소라 하나. 나이스. 들어가. 오늘 여기 사심 가득 꽉 채워서 나갈 거야. 이게 진짜 맛있는 조개인데 요런 거는 가져가도 되거든요. 이게 홍맛이라는 거거든. 진짜 맛있는 조개인데 잡기도 힘들지만 이 핑크핑크한 홍맛 요거는 가져가서 또 먹어봐야죠. 자, 들어가. 보물창고네, 보물창고야 여기가.
그냥 뒤집으면 껍데기. 아니 뭘 뭐야, 벌써 이만큼 잡았어? 야, 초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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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내 거, 내 거 통에서 빼가지고 내가
야, 이거 아, 아니야, 내가 여기다 넣어줄라 그랬어. 진짜 대박. 아, 내가 내가 그런 놈으로 보여? 어. 인정. 잡는 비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지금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야, 계속 줍는다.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초보요가 여기 안면도에 거의 일, 이등을 달려. 자, 대충 죽, 아, 대충 죽는 거예요?
대충 주는 거지.
기술이 없구나. 어, 이게 잘 주워. 초보요님은 확실히 우리의 초보요는 뭔가 여기 있다. 앞에 또 있다. 와, 사이즈 큰 거. 아니, 어떻게 잘 잡어? 그러면 나도 이거 살아있다? 살아있네. 와, 혀를 낼름낼름하고 있는 개조개. 작아도 이건 내 거. 좋았어! 좋았어! 와, 벌써 이만큼. 그 짧은 시간 안에 엄청 채웠네. 지금 이딴 얘기. 여기다 키조개! 키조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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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이게 살아있는 거다. 우와, 키조개 여기 선물입니다.
어디서 또 주워가지고
방금 여기서 주웠어 진짜로. 아, 내가 이거 진짜 무슨 주작하는 줄 알아. 대박. 아, 선물을 줘도 요 선물을 줘도 난리요. 개꿀합니다. 야, 널렸네 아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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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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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이 소라 하나. 나 이거 서비스야. 선물이야.
시작하지 마.
아, 주작이라뇨. 자, 이것도 선물로 드릴게요. 이것도 선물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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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야지. 맞지? 자, 백합 이것도 선물. 개조개 이건 내가 먹을 거야. 이것도 가 소라. 아, 이거 소라 이거, 이것까지. 내가 이거 가득 채워준 거야. 알았지? <laughs> 야, 저, 저, 야, 주스면서 돌아간다. 와, 진짜 당신은 인정 인정. 자, 갔다 오세요. 제가 열심히 줍고 있을게요. 예, 나를 만나갖고 그냥 저렇게 가득 채워갖고 그냥 저기 나가는 거 봐. 멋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진짜 혀를 내놓고 있는 애들 엄청 많아. 자, 사이즈는 작아도 얘는 데려가야 됩니다. 이거 소라는 봐봐. 이게 지금 껍데기가 까졌는데도 이건 먹을 수 있는 거거든. 와, 장난 아니다. 떠밀려온 소라. 저기, 아니 안 나가시냐고요. 지금 계속 줍고 있어. 제발 한번 빨리 갔다 오세요. 가득 채워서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맛도 있네. 사이즈는 작지만 이게 진짜 그렇게 맛있는 대맛조개. 이거 뽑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래도 그냥 생으로 날로 그냥 잡아버립니다. 초보회원님이 갔다 오는 사이에 저는 여기 하나. 여기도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있다니까. 자, 또 아주 그냥 널렸네. 여기가 보물창고. 키조개도 요거 지금 작은 거 있잖아. 이것도 가져가야 돼요. 왜냐면 이거 뽑힌 거라서 못 먹어. 자, 아니 못 살아. 지금 다, 다 버니 지금 바쁘다 바빠. 여기도 하나.
겁나 많네. 뒤질수록 계속 나오네. 아, 보면 볼수록 계속 나오네. 낮에 보면 더 잘 봤을 텐데, 어, 낮에 제가 영흥도를 갔다 오는 바람에 과연 살아있을 것인가? 야, 이거 살아있다. 그렇지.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진짜 탱글탱글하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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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느낌이 있어. 그렇죠. 우와, 탱글탱글. 우와, 장난 아니야. 우와, 어쩜 이러냐. 우와, 진짜 살탱탱 키조개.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서, 와, 이거 봐. 혀 내놓, 내놓고 있는 거 봐봐. 너 여기 봐, 여기 봐, 소라, 소라. 소라까지 사면타 개꿀합니다. 아, 이거 봐. 자, 물가 라인 쪽으로 갈수록 와, 진짜 실한 백갑. 야, 이런 거는 진짜 네 개가 만 원이라니까. 물 찍 쏜다. 아유, 부끄러워서 그냥 나한테 그냥 부끄러웠네. 부끄러웠어. 자, 들어갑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딱 죽어 보이죠? 죽어 보이지? 죽었어. 죽었어. 자, 비가 또 내리기 시작을 해요. 잠깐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우리 용왕 아버지 그냥 나를 틀었다 놨다 틀었다 놨다 인정합니다. 아주 그냥 이것도 봐, 이거 살아있는 거잖아. 깨졌는데 살아있어. 이런 거는 먹어야 돼. 왜? 개조개는 없어서 못 먹는 거요. 진짜 맛있는 개조개 껍데기. 두 번째 포인트에서 초보형님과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 지금 있다는 거예요? 요런 데 요렇게 드셨을 때, 어? 피조개 하나? 아, 호미 들고 왔었어야 되네. 오, 이봐, 또 찾아냈다. 야, 사이즈는 작아도 나온다. 이렇게 깨졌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깨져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야, 나 이거 하나 좋았어. 깨진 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오, 좋아. 그렇지. 요런 거는 또, 와, 사랑스럽게 입을 쫙 벌리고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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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바로 먹으면 돼. 어, 야, 이건 진짜 크다. 와, 나 진짜 이만한 거 잡고 싶었는데 깨졌어도, 야, 이건 먹을만하지. 나이스. 야, 이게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어도 깨졌어도, 이거 봐, 이거 진짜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엄청 크지.
이것도 괜찮아.
야, 이것도, 야, 이것도 괜찮고. 야, 널렸네. 먹을 게 널렸어. 야, 소라. 와, 소라 하나.
야, 소라.
어디? 자, 소라 살아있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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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죠? 와, 진짜 무슨, 여긴 널렸네, 널려, 먹을 게 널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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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네. 이거 바로 먹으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요렇게 입을 벌렸다고 죽은 게 아니야. 죽었지만, 오! 이거다. 짜잔! 아이, 꽝. 야, 진짜 다 입은 벌렸지만 바로 먹으면 되는 거. 야, 좋다. 씻어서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어디? 야, 저기, 근데 어디 바다에 거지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이거 사 먹으려고 그래봐. 나이스! 박원포 레저하우스 형님이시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형님. 얼마 좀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 못 잡았어.
보여, 보여주세요.
어디 갔다 왔어?
야, 제대로 된 것만 잡았네, 형님은.
어저, 어저께 여기 대박이었어.
아, 어디 대박이었어요? 아, 좋은 게 여기 다 있고 나는 지금 깨진 것만.
<laughs> 지금부터 제대로 된 이따만한 거 설거지 중에 제대로 된 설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살아있지? 자, 과연? 그렇죠, 제대로 된 거. 야, 깨진 걸 보다가 작아도 제대로 된 거 보니까 엄지척. 아, 사이즈 괜찮을지? 자, 찾았거든요. 오, 그렇지, 탱글탱글. 야, 요 정도면 인정이지. 최고. 또, 또 비가 또 와. 엄청 비 쏟아졌거든요. 근데 다시 또 비가 또 와. 아주 그냥 안면도만 내려오면 비가 비가 비가. 아니, 겨울이 다 돼가는데 이게 비가 왜 이렇게 오냐고. 인천권은 막 지금 수도권 인천권은 지금 눈이 펑펑 쏟아졌다는데. 아, 정말 이건 아니 되옵니다. 용왕아버지. 조모님, 저는 갑니다. 많이 잡고 다음에 봬요. 빠이빠이. 어제 밤에도 잡으시더니 아니 또, 또 이렇게 잡으신 거예요?
또 왔어? 아, 요즘 유튜브 때 진짜 사람이 막 버글버글했었어.
정말요?
그럼.
아, 늦었네, 늦었어. 그죠? 늦었네. 와, 홍맛 봐라, 홍맛 봐라. 아, 지금, 지금 들어가도 있을까요? 예, 가보겠습니다. 지금 뒤집었는데 여기서 이만한 거 잡았어. 와, <laughs> 야, 소라가 나온다. 계속 찾아볼게요. 자, 하나. 와, 사이즈 괜찮네. 소라가 이렇게 앉아있다니까. 와, 두 번째 소라. 좋습니다. 홍맛이 왜 이렇게 많아? 장난 아니네, 홍맛. 이거 봐봐. 홍맛 진짜 맛있는 조개인데 제대로 된 홍맛이 이렇게 깔려있어. 하는 거 봐. 어머니 이렇게 싸르신 거예요? 이야, 진짜. 와, 어마무시하다. 이렇게 많어? <laughs> 홍맛이? 이야, 진짜 최고다, 최고. 여기저기 지금 홍맛이 널렸어. 작년에 이어서 다시 봐. 아, 우리 아버님이 가르쳐준 그 비법 있잖아요, 그죠? 우리 어머니 신나셨네, 아주.
아저씨 때문에 사람들 잔뜩 왔어.
아, <laughs> 저 때문인 거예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진짜. 야, 야, 씨. 우와, 장난 아니다. 와, 너 너무 두 분이 아름다우세요. <laughs> 어, 저기 작년에 아버님 어머니 뵀었거든요. 지금 저한테 막 뭐라고 하고 있어. 아니, 자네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이 왔잖여. <laughs> 그치, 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또 그러신다, 우리 어머니. 그래도 어머니 어머님 건강하게 많이 잡으세요. 예. 허리 조심, 허리 조심. 자, 바차싸 누나가 지금 저를 부르거든요. 가볼게요. 우와, 이게 뭐야? 야, 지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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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말이 돼? 나 지금 손에 한가득인데 그냥 주스면 되는 거예요. 빨리 보세요. 자, 이쪽으로. Come on, come on baby. 자, 자, 주자. 우와, 다 살아있는 거야. 야, <laughs> 두 개, 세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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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장난 아니야. 그냥 이거 다섯 개. <laughs> 내가 굴러간다. 굴러간다. 여섯 개. <laughs> 굴러간다. 와, 누나 여기. 와, 나 이거 시키려고 부른 거지? 어, 대박.
어, 대박. 생각해보니까 지금 죽고 있는데 기분이 묘하더라고. 와, 누나 빨리 와. Come on. 자, 여기 여기. 와, 안 해야 되는데 자꾸 눈에 보니까 막 죽게 돼. 어, 대박. <laughs> 오늘 겁나 많아. 와, 비싼 홍맛이 널렸어. 어, 좋았어. 좋았어. 누나, 여기, 여기, 여기. 자, 주워, 주워, 주워. 홍맛이 굴러온다. 바다에서 홍맛이 굴러와. 이거 봐. <laughs> 우와. 야, 우와, 야, 어디, 어디. 야, 홍맛이 떠내려간다. 홍맛이 떠내려가. 잡어, 잡어, 잡어. 야, 이제 우리 바다의 청소부야. <laughs> 와, 장난 아니야. 누나, 이게 무슨 일이냐. 어? 와. <laughs> 홍맛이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여기요. 여기 더 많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걸 계속 잡아야 하는 거니? 어. 우와. 어. 깔렸어, 깔렸어, 깔렸어. 여기야. 좋았어. 여기. 아니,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이거 진짜 비싼 조개예요. 이게 홍맛이라고. 아. 봐봐. 여기 있죠, 위에. 위에를 가위로 딱 떼어내면 여기 딱 잘라. 그러면 이게 뽀송뽀송하단 말이야. 이걸로 그냥 음. 데쳐 먹고 무쳐 먹고 삶아 먹고 아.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게. 아, 바타사 형님 또 잡네. 그만 잡어, 형님. 아니, 아, 안녕하세요. 아주 그냥 다들 신났네, 아주 그냥. 이게 뭐 되는 거야, 이게. 청소하러 오셨네. 청소하러 오셨어, 아주. 야, 청소를 빨리 해야지. 야, 이 비싼 조개를 이렇게 잡는 게 어딨어. 이게 거짓말이지, 이게. 널렸다는 게 이런 말이다. 자, 마지막까지 그래도 나가는 마지막, 개조개, 개조개, 개조, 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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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 어, 살아있나? 우와, 개조개 잡았다. 야, 나 개조개 잡았다. 제일 큰 거. 오늘 잡고 싶었던 개조개. 야, 탱글탱글 개조개. 깨지긴 했어도 좋았어.
영조!
잡고 싶었던 개조개 한 마리를 끝내 잡아냅니다. 홍맛만 홍맛만 보다가 개조개 하나. 자, 들어갑니다. 사이즈 실하네. 결국 개조개 소라는 결국 개조개 소라는 제대로 못 봤지만 그래도 즐겁게 홍맛 어마무시하게 잡고 돌아갑니다. 야, 안면 해변은 진짜 엄지척. 안주되면 알람 맞추고 들어왔던 길로 다시 나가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해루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갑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와, 나가는 길에도 이거 봐, 살아있잖아. 야, 개조개 하나. 아이고, 내가 이 많은 걸 잡으려고 여기 온 게 아니었다고. 나이스. 야, 이렇게 지금 손질하시는 거예요?
응,
이것도 일이네. 그 탱글탱글하게 살아있지?
응, 다 살아.
와, 진짜 탱글탱글하다.
갈라서,
갈라서? 아, 옆을 갈라서 쭉 잡아 빼서, 아, 촉수 부분을 그 안에 모래가 있으니까 제거.
응, 뜯어서, 응.
아, 거기만 딱 제거해주면 깔, 깔끔해지는 거예요? 오, 최고다. 윤 연예인께서 지금 오고 계십니다. 아바바바바. 어, 이건 뭐예요?
석화점 준비했습니다.
아, 역시 말하면.
뭐요? <laughs>
<laughs> 야, 준 연예인이 왔다고 그냥 어, 산낙지까지.
갱. 데코, 데코, 데코 갱, 데코, 데코, 데코.
아, 대박이네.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싫다. 뭐예요?
개조개 넣고 이제 물김.
아, 물김으로 개조개 넣고.
응.
어떻게 화장실 먹어올 걸 그랬나?
<laughs> 들어 죽겠네 아주. 와, 이거 손질이 생각보다 양이 많으니까 진짜 비싼 건데, 그지? 와, 이거 서비스로 준다고요? 놀러 오신 손님들? 네. 대박이다.
저기 말고 저기 말고 고기 올려.
왜 이러는 걸까요?
너무 크...
너무 기가 <laughs> 진짜.
너무 길어? 야, 이거 횃불 저 불쏘시개용 아니야?
나 나 나 나 나 나 어용초.
<laughs> 나나나 너 좋았어.
자, 고기를 올리고. 와, 이게 진짜 맛있겠다.
부드럽다. 진짜 되게. 내가
이사 다섯 개, 이사 다섯 개씩, 고기도 다섯 개씩. 불판이라고 그냥 째깐째깐.
이거 못했는데.
응?
불판이 불판하네.
<laughs> 사람이 다섯 명인데 불판은 일 인용이요.
응?
아, 맞아. 물김 한번 먹어보자. 그래, 물김.
시장에서? 아니요.
음,
어떤 분이 주셨어.
무슨 맛인지 알, 맛인지 알겠지?
음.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와, 무슨 맛인지 알겠어.
음. 거기다 개조개 넣고 한 거야.
음, 진짜 맛있다. 이게 국인데 국물이 없어서 그렇지.
국물이 없어.
<laughs>
<laughs>
야, 근데 형 오징어 같이 생겼다, 이렇게 하니까.
아유, 그럼. 나 맛을 봐봐.
아, 이거 진짜 맛이 기대가 된다. 형수님, 우리 또 제일 연장자 형수님부터 먹어볼게요.
바닷물에.
홍맛. 와, 음, 버터 맛이야.
어떤 맛이야?
먹어봐. 진짜로. 누나, 먹어봐.
음, 식감 되게 꼬독꼬독하고.
이걸, 이거 먹어, 이거. 와, 맛있다. 진짜로. 이게 지금 촉, 그, 그거죠? 밑에 똥꼬.
응, 엉덩이.
엉덩이.
응.
이것도 먹어볼게요. 자.
소주를 부르는 맛일걸?
얘도 맛있어.
진짜.
먹어봐.
소, 소주 부르는 맛이야, 이거.
음, 진짜로. 아니, 원래 이게 좀 서걱서걱 해야 되는데, 완전 하나도 안, 누나 안 먹어봤지?
내가 손질을 다 했잖아. 이거 하느라고 굉장히.
아주 그냥 집구석들이 다 지들 잘났어. 아주 그냥 다. <laughs> 그냥 바빠.
자기 자랑하느냐 봐서. 오, 뭐야.
그지? 야, 이 표현력이, 어, 이, 멋져.
와. 여보, 우리, 우리.
야, 역시 고기가 빠지면 안 돼.
음. 어.
야, 미나리가 진짜 집 나간 턱 돌아오겠네. 응?
웃어주지 마.
이게, 아니, 이게
그게 뭐야?
멜젓.
멜젓. 아.
멜젓에다가 이거 하나 넣고,
어. 응.
삼합이야?
삼합?
미나리 넣고?
음, 하나.
그렇게?
그리고,
아. 와. 음. 이거 맛있네. 음. 야, 이거 진짜 홍맛 죽여줘요.
음. 정말 비싼 게 아니라니까.
아, 진짜 이게 그 비싼 이유가 있구나. 그냥 그게 아니구나. 나도 홍맛 두 번째 먹어보는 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먹어봐, 진짜. 맛의 표현. 자, 과연? 말할 필요가 없죠. 그런 맛이요? 셋이 먹다가 둘이 죽어도 하나만 남아도 모를 맛이요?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나 젓가락 안 먹을래.
<laughs>
별로였어?
와. 음, 네.
형님.
진짜 김은, 와, 김국은 진짜 맛있네요.
음.
어!